양자 쌍둥이. 한 번 육식 교회에서 동일한 쌍둥이 맥스와 알렉스, 알렉스, 알렉스를 살았다. 그들은 항상 참을 수 없었다. 장난감으로부터 모든 것을 공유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나이가 들수록 독특한 현상이 나타나기 시작했다. 그들은 생생한 꿈을 꾸기 시작했다. 이러한 꿈은 전형적인 것이 아닙니다. 그들은 감정과 경험과 경험으로 가득 차 있었다. 어느 날 맥스는 차가운 땀으로 깨어났다. 그는 알렉스의 최악의 악몽을 통해 살았다. 겁쟁 1969달 정도면 당분간은 정치상 충분한 것 같아. 괜찮지. 나는 그저 무서운 꿈을 꾸었다. 당신은 자동차 사고였어요. 알렉스 흔들리고 창백한 꿈을 꾸었다. 그들은 더 이상 우연이 될 수 없었다. 어쨌든 그들은 꿈을 공유하고 있었다. 그들의 연결이 깊고 그들은 이 이상한 현상을 탐구하기로 결정했다. 그들이 공유 꿈에서 더 많은 꿈을 이루면서 그들은 서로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것을 발견했다. 그들은 별도의 주택에서 살았음에도 불구하고 상징과 감정을 통해 소통하기 위해 연습했다. 그것은 그들의 비밀 언어를 가지고 있었다. 감사한 밤 그들의 공유 꿈은 불길한 변화를 가져왔다. 그들은 키가 크고 작은 숲속에 둘러싸인 어두운 숲에서 발견되었다. 그들은 그림자에서 숨어있는 남성적인 존재감을 느낄 수 있었다. 그들은 그들이 갇혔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꿈에서 그들은 숲에서 숨겨진 문이 숨어 있었다. 두려움의 깊은 감각은 그들을 극복해야 했지만 그들은 그것을 열어야 한다고 느꼈다. 내부에는 거울과 함께 방을 발견했다. 각 거울은 서로 다른 버전을 반영하고 갇혔고 갇혔다. 사악한 목소리는 그들의 마음속에 울려 퍼졌다. 만 탈출할 수 있다. 골라보세요. 미친 맥스와 알렉스는 탈출하려고 했지만 거울은 무한 루프에서 그것들을 곱하기 위한 것 같았다. 그들은 그들의 가장 깊은 두려움과 후회하고 후회하고 후회했다. 꿈 자체가 공포에 준다면 그것은 아니었다. 깨어나는 세상에서 그들의 고통을 알아차렸고 그들의 방을 악몽에서 깨어났으며 악몽에서 깨어났다. 맥스와 알렉스는 안전했지만 경험은 매우 흔들렸다. 그들은 그들이 꿈 세계를 꿈꿔야만 한다는 것을 알고 있었지만 쉽지 않을 것이다. 다음 몇 주 동안 그들은 연구를 수행했고 꿈을 꾸었다. 시간 및 지침으로 그들은 그들의 공유 꿈을 이루기 위해 관리했다.
꿈 세계는 그들을 잃기 시작했다. 그리고 마침내 연결을 끊기 시작했다. 수년 동안 맥스와 알렉스는 그들의 가까운 결합을 유지했지만 알렉스는 그들의 가까운 꿈을 유지하였다. 그들은 성공하기 위해 열심히 노력했고 그들은 항상 쌍둥이로 공유한 독특한 연결을 강화했다. 양자 쌍둥이는 그들의 하위 의식에서 가장 어두운 모서리에 직면했고 그래서 그들은 그들 사이의 불연속적인 유대 관계를 강화했다. 그들의 공유 꿈은 테러의 원천이라고 했지만 그들은 그들의 연결의 힘을 합쳐진 결정과 그들의 연결의 힘이 되었다.